<clears throat> 왔냐? 항상 내 영상을 보고 깨달, 깨달으려고 하고 바뀌려고 하고 그래 열심히 하고 있다. 내 영상은 좀 어려울 수가 있어. 왜냐면 사랑은, 연애는, 인생은 어려운 것이야. 왜 어렵냐면 사람과 부딪혀야 하기 때문에 어려운 것이야. 내 생각, 네 생각과 다른 누군가하고 같이 뭘 맞춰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것이야. 아무튼 포기하지 말고 계속 전진해라. 자, 요즘은 특히 이런 류의 상담 요청이 많다. 왠지는 모르겠지만, 자, 상대가 너무 잘해줘가지고 너무 미친 듯이 광적으로 한결같이 잘해줘서 거기에 한 육 개월, 일 년 그런 지속적인 상대의 아주 엄청난 한없는 관심과 사랑, 거기에 쏙 빠져서 결혼을 했다. 주변에는 반대가 심했다. 그 여자, 그 남자랑 만나면 안 될 것 같다. 이러이러해서 저러저러해서 이런 반대도 불구하고 너무 한없이 잘해주고 매일매일 집까지 찾아와주고 만나주고 항상 힘들 때 내 옆에 있어주고 그렇게 한없이. 자, 누구나 꿈꾸는 남자지. 여자일 수도 있고. 자, 근데 결혼하고 나서 갑자기 돌변했다. 결혼하고 나서부터는 게임에, 친구에, 술에, 바람에, 그 무언가에 중독처럼 빠져들고 거기서 사는 거지. 퇴근을 해도 마누라, 남편은 거들떠보지 않고 무언가에 빠져서 사는 그런 사람. 그래서 이런 경우 이혼을 해야 합니까? 아니면 어떻게 해서 같이 맞춰 살 수 있겠습니까? 그런 상담이 요즘 특히 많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다.
얘들아, 한결같이 잘해준다는 것은 참 좋은 거지. 누구나 꿈꾸는 거야. 근데 너희들이 하나 반드시 체크, 확인, 확인을 하고 가야 돼. 그 <clears throat> 한결같이 잘해주고 정말 정신이 뿅 가도록 잘해주는 거, 그게 진짜 너 때문인지 아니면 너에게 중독되어서 그런 것인지. 여기서 중독이란 것은 중독의 특징이 있다. 자, 술 중독에 빠진 사람은 그 술 중독이 주변에서 이제 하지 말라고 막아버리면 그게 시간이 흐르면 섹스 중독이든 게임 중독이든 자꾸 이렇게 중독은 전이가 되게 돼 있어. 알겠느냐? 왜냐면 그런 사람들은 그 중독 대상에 숨어버린단 말이야. 그 중독, 그냥 중독에 빠져버려. 그게 무엇이든지 상관없어. 쇼핑 중독이든 뭐든지 말이야. 그냥 빠져든단 말이야. 거기에 뒤에 숨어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중독에 빠진 사람이 여자나 남자한테 빠지면 또 거기에 확 빠진단 말이야. 중독된 사람은 일반 사람들하고 에너지가 틀리다. 완전히 퍼버린다. 그래서 거기에 거기에 속아 넘어가는 애들이 참 많아. 그 사람은 게임에 빠지듯이, 빠지듯이 술에 빠지듯이 뭔가에 빠져드는 그 에너지로 지금 상대방 여자 남자한테 빠진 것이거든. 그걸 잘 구별해야 돼. 근데 그걸 어떻게 구별하냐면 네가 확인해야 돼. 어떻게 확인을 하면 될까? 어떻게 확인을 하면 될까? 그 사람의 친구도 만나보고 부모도 만나보고 그 사람의 과거에 대해서도 진지하게 대화해보고, 알겠느냐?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의 진짜 실체, 자기한테 이렇게까지 잘해주는 게 과연 무엇 때문인지를 확인해야 돼. 건강한 가정에서 크고 정상적으로 큰 사람들은 그렇게 미치듯이 잘해줄 수가 없어. 그냥 정상적인 범위에서 잘해준단 말이야. 근데 미친듯이 잘해줘버리면 사람들이 홀라당 미쳐버려. 조건이고 나발이고 아무것도 안 봐. 왜? 그 사랑, 일반 정상인이 주지 못하는 그 미친 듯한 광기, 호린다, 그지? 사람의 영혼을 호려버리는 듯한 한결같이 잘해주는 거. 거기에 속아 넘어가지 마라. 알겠느냐?
그게 중독일 가능성도 있다는 것을 염두해라. 그런 사람하고 결혼해서 어떻게 되겠냐? 나한테 물어. 어떻게 하면 고칠 수 있고 아니면 이혼해야 됩니까? 내가 해줄 수 있는 답은 이거야. 그 사람을 바꾸려면 네가 그 사람을 사랑하는 만큼, 그 의지만큼, 그 상대를 바뀌고 바뀌겠다는 그 의지와 사랑만큼 그 힘을 가지고 인내로, 인내로, 사랑으로, 의지를 가지고 그 긴 시간을 견뎌야 되는데 할 수 있겠느냐? 그렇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런 놈, 그런 년하고는 만나면 안 되는 거야. 아무튼 깝깝하다. 알겠느냐? 미친 듯이 잘해주고 그건 마 병든 사랑이야. 그게 될, 될 수가 없어. 육 개월 동안, 일 년 동안, 아니면 일 년 넘게 한결같이 미친 듯이 잘해주는 거 그게 정상이 아, 아니란 말이다. 알겠느냐? 반드시 그 집 친구, 자, 그 사람 부모, 가족, 그리고 그 사람의 과거와 그에 대해서 진지하게 대화하고 네가 꿰뚫어 봐야 된다. 그래야지 이 사람이 지금 나한테 해주는 것이 정상인지 중독인지 알겠느냐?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들어오죠. 첫눈에 난 내 사람인 걸 알았죠. 내 앞에 다가와 고개 숙이며 비친 얼굴 정말 눈이 부시게 아름답죠. 웬일인지 낯설지가 않아요. 설레고 있죠. 내 맘을 모두 가져간 그대. 조심스럽게 얘기할래요. 용기 내볼래요. 나 오늘부터 그대를 사랑해도 될까요? 처음인걸요. 분명한 느낌 놓치고 싶지 않죠. 사랑이 오려나 봐요. 그대에게 나 좋은 것만 줄게요. 좋은 하루 보내라.